첫 번째 챔피언은 가렌입니다. 가렌은 현재 일, 이 tier 국밥 챔피언으로 자리잡은 에이디 근접 bruiser 챔피언이죠. 단순한 skill set과 쉬운 조작법으로 초보자가 입문하기 좋은 챔피언 중 하나로 뽑히고 있습니다. 유일한 이속 증가 스킬을 제외하곤 진입기나 도주 스킬이 없어서 가봉이라고 놀림받곤 하지만 생각보다 맞다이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얕보고 덤볐다간 역관광을 당할 수도 있으니 적당히 놀려야 합니다. 말렸을 때는 극딜을 고집하지 말고 탱을 섞으면서 일 인분이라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챔피언은 모데카이저입니다. 주로 top을 가는 에이피 근접 챔피언이자 마나와 기력 소모가 없는 노코스트 챔피언이죠. 거기다 단순한 skill set과 쉬운 난이도를 가지고 있고 일 대일 교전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이며 유지력 또한 좋은 편에 속하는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모데카이저의 대표적인 강점으로는 진실의 방인데요. 육 이후의 갱 면역은 물론 잘 큰 적을 데려가 사 대사 구도를 만들어주거나 적들의 스킬을 빼주고 서폿을 데려가 어그로 핑퐁을 만들어주는 플레이를 하는 등 엄청난 변수 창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챔피언이죠. 세 번째 챔피언은 퀸입니다. 퀸은 적을 순식간에 녹여버리는 폭딜과 교전에서의 우수한 지속딜링을 가지고 있는 챔피언입니다. top을 주로 가지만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짜증난다고 할 수 있는데 거리를 좁히려고 진입하면 거리를 다시 벌려버리는 스킬로 적의 빡침을 유도하죠. 또한 단순한 skill set과 조작 난이도도 쉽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플레이가 가능한 챔피언입니다. 땀내나는 챔피언들과는 다르게 충분한 kiting이 필요한 챔피언이므로 앞만 보고 달려들었다가는 약한 몸 때문에 순식간에 녹을 수 있죠. 퀸의 대표적인 강점으로는 궁극기의 엄청난 기동력으로 인한 빠른 합류와 로밍, 그리고 split 운영까지 가능하다는 챔피언이죠. 네 번째 챔피언은 카밀입니다. 지난 정복자 nerf로 인해 착지 카밀이 다시 떠오르고 있는데요. 카밀은 에이디 근접 bruiser 챔피언으로 강력한 씨씨기와 좋은 기동력을 가지고 있으며 좋은 split 운영과 강력한 일 대일 교전, 거기다 갱호응 또한 좋은 편에 속하는 챔피언입니다. 성장 기대치 또한 높은 편이기 때문에 무난히 성장만 한다면 뛰어난 캐리력을 보여줄 수 있는 챔피언이죠. 일 대일 교전과 이니시가 좋은 skill set을 보유하고 있지만 bruiser치고 몸이 약한 편에 속하고 스킬 cool time 또한 길기 때문에 스킬을 신중히 사용하고 팀의 호응이 가능할 때 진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챔피언은 잭스입니다. 하이브리드 디피에스를 자랑하는 평타 기반 챔피언이며 강력한 일 대일 교전과 후반으로 갈수록 존재감이 돋보이는 엄청난 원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다이 또한 웬만해서 지지 않기 때문에 스플릿 운영에도 강력한 모습을 보인다고 할 수 있죠. 단점으로는 라인 유지력과 견제에 약하기 때문에 초반 타이밍에 이 스킬을 이용한 강력한 대결을 통해 이득을 보면서 우위를 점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이후에는 잭스의 핵심 아이템인 트포를 목표로 버티면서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여섯 번째 챔피언은 레넥톤입니다. 에이디 근접 bruiser 챔피언이자 미드에서 카운터용으로도 종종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 스킬의 피흡 능력을 통한 라인 유지력과 푸시 능력이 좋고 순간 폭딜이 좋기 때문에 적을 원컴에 보내버리거나 빈사 상태로 만들어 집을 보내버리죠. 만약 이때 집을 안 간다? 바로 다이브를 통해 라인전에서의 고통을 맛보여주죠. 거기다 이 스킬에 치고 빠지기로 인한 이기적인 딜교를 할 때면 적의 빡침을 유도하기 딱이죠. 단점으로는 원거리 견제에 취약하고 후반으로 갈수록 힘이 빠지기 때문에 적원딜이 원컴 나는 타이밍에 최대한 스노우볼을 굴려 게임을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챔피언은 마오카이입니다. 승률 오십삼 점 일 퍼센트, 팩률 오 점 구 퍼센트로 현재 top 일 티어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챔피언이죠. 패시브의 피수급으로 인한 좀비 같은 탱킹력을 자랑하고 스킬이 모두 씨씨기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갱홍은 물론 한타에서 아군을 보호하거나 원딜을 보는 플레이로 엄청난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부족한 딜링, 그리고 짧은 스킬 사거리와 느린 속도의 궁극기, 극후반으로 갈수록 이전과는 다르게 원딜의 딜을 감당하기 힘들다는 점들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 챔피언은 오공입니다. 에이디 근접 bruiser 챔피언이자 rework 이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챔피언이죠. 패시브의 방어력 증가로 인한 에이디 챔피언 상대로 강력한 교전 능력을 보여주며 쉬운 조작 난이도를 자랑하고 분신술과 궁극기를 이용한 한타 기여도와 엄청난 어그로 핑퐁을 자랑하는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한타에서 원딜에게 더블유 콤보를 통한 순간 진입 후 궁극기를 사용하는 것이 이상적이며 만약 분신술의 궁극기까지 적에게 타격한다면 베스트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홉 번째 챔피언은 볼리베어입니다. 리메이크 이후 콜라금을 벗어나 에이디, 에이피 tanking이 모두 가능한 bruiser 챔피언입니다. top뿐만 아니라 정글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근접 교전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는 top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강한 초반 라인전을 기반으로 주도권을 잡으며 스노우볼을 굴리는 것이 중요하며 궁극기의 포탑 무력화 스킬로 인한 다이브 능력에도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팀의 호응이 받쳐주거나 돌진 조합에 좋은 시너지를 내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상황을 보면서 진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챔피언은 다리우스입니다. 오랜 시간 일 티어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눈에 띄는 너프도 없기 때문에 많은 top laner들에게 적폐이자 라이엇의 큰아들이라고도 불리우는 챔피언이죠. 일단 그냥 강력합니다. 엄청난 화력 그리고 Q스킬의 피해복과 정복자로 인한 전투 지속력 또한 좋은 편에 속합니다. 유치아를 켜고 달려오는 다리우스를 본다면 점멸에 손을 올리고 빤스런하는 자신을 보게 되죠. 후려 스택을 쌓고 궁극기를 맞게 되면 뚝배기가 동강나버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리면서 거리 자체를 주지 않는 게 좋은 챔피언입니다.